자, 그러면 이제 사라진
시간.
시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아유, 이 작품이 논쟁적이죠, 요즘 굉장히. 사라진 시간은 조진웅 배우의 주연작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예, 뭐 정진영 감독의 데뷔작, 배우이자 그죠?
줄거리가 뭔가요?
이제 감독이죠. 배우이자 감독인데 정진영 감독의 이제 데뷔작인 사라진 시간인데, 아까 뭐 우리가 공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조금 했었는데, 여기 그 결백도 시골이 이제 어떤 주 공간이라고 한다면 영화의 사라진 시간도 지방의 시골이 영화의 주 공간입니다.
네.
거기에 이제 처음에 영화의 시작은 두 교사 부부, 예, 이 지방으로 전근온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영화를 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건데, 이 교사 부부가 정말 알콩달콩하게 그 시골에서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예기치 못하게 이 부부에게 이제 불행이 닥치고 이 부부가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. 화재가 일어나요. 화재가. 예. 거기에 이제 그 부분이 영화의 예를 들면 한 4분의 1 도입부에 4분의 1 정도가 이제 아니죠.
조진웅이 죽는 거예요? 아, 아,
죽으면 안 되죠. 주인공인데. 거기에 이제 조진웅이 예, 경찰로 등장합니다.
다른 사람들이,
형사로 등장합니다.
아, 경찰.
그래서 그 사건을 해결하려고 그 마을에 오면서부터 영화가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
음,
예. 그런데 왜 이 영화가
왜, 네, 왜 그런 거예요?
논쟁적이냐? 예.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
약간 곡성이랑 비슷한 적인가요?
예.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영화가 이제 뭐 장르적이가 될 건데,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서울은 아니고 시골인데, 지방인데,
이게 뭐 지방이고 이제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그 화재 사건을 이제 또
근데 그냥 화재가 아니라는 거죠? 그게.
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면 알 것 같고요.
네.
제가 그게 뭐 그냥 화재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고 판단해 주셔야 되는 건데, 이제 그 사건을 해결하려고 형사가 들어갔다면 그 사건이 해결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
음,
해결이 돼야 되는 거든지 아니면 뭐 사건이 너무 해결하기 힘들어서 미제로 남아야 되는 건지 이런 얘기 아닐까요? 그죠?
음, 음.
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닐까요? 그죠? 그런데 이 영화는 그런 어떤 장르적인 어떤 구성을 완전히 거부하는 영화입니다.
그래요?
조진웅이 그 사건을 해결하러 갔다가 그 사건의 당사자가 되는 이야기예요. 이해하시겠어요?
당사자?
당사자.
아니 사건을 해결하러 간 사람인데 왜 당사자가 되지?
아까 그 사건의 피해자가 직업이 뭐라고 그랬어요?
교사.
교사.
예.
조진웅이 교사가 된 거예요.
형사인데 교사가 된다고?
예. 사람들이 교사로 생각하는 거야. 그 집에 살았고.
아, 그 예고편 본 것 같다.
네.
그래서 자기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없어지는 거예요?
아이덴티티가 뭐 없어진다?
아니 근데 사람들이 그 교사로 생각을 한다고?
라기보다는 아이덴티티가 두 개가 되는 거죠.
되게 이상하네.
음.
근데 되게 흥미롭네.
그렇죠.
설정이.
예.
예.
설정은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, 저도 흥미롭다고 생각해요.
이거 흥행에는 성공했어요.
할 리가 있겠습니까?
예.
이런 이야기 가지고요.
아 근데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.
형이상학이잖아요. 영화 응행은요, 관객들은 어떤 장르적인 흐름이 있는, 어떤 장르적인 포뮬러가 있는 그런 이야기를 좋아하지, 이게 굉장히 뭐 해석 불가능한 지점도 많고요.
음. 아 그래요.
이거 뭐에, 이거 도대체 그러면 이야기가 과연 어디로 가는 게, 이 사건이 해결되지 않고
아 이런 영화 좋아하는데 나는 컬트적인 약간 요소가 좀 있나요? 그러면?
그런 거죠. 뭐 컬트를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정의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게 분명히 있는 거고요.
어. 음.
뭐 멀홀랜드 드라이브라든지 아니면 뭐 미멘토라든지 아니 뭐 그런, 예, 그런 어떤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영화, 무의식.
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렇지 내가 그 되게 좋아하는 영화 멀홀랜드 드라이버. 어. 아니 그러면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설정을 할 때 좋은 영화가 좋다 안 좋다의 구분은 뭐냐면 사람들이 이해될 만큼 그 논리가 분명한 건데 여기서는 그 논리가 분명히 나와요. 그러니까 교사 형사가 교사로 그런 이중적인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는 그런 게 관객한테 이해가 될 정도로
근데 저는 뭐 논리가 분명하냐 안 하냐가 이게 중요할까?
아 그러니까 억지라는 생각이 안 드냐고.
저는 뭐 저는 그렇게는 생각이 안 돼. 뭐 그렇게 꼭 그런 논리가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라는 게 이 사라진 시간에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.
어.
예.
아니 그러니까 억지스럽지 않은 설정이냐는 걸 물어보는 거야 내가. 그런 설정이.
그거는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.
그래서 논쟁적이다.
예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까 보면 찬반 양론이 나눠질 수 있는데
그럼 약간 반반이라는 얘기네. 아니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런 조진웅이 그 교사의 입장으로 어떤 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음.
근데 거기에 subplot이 좀 더 있어야 된다. 그게 설명이라 할지라도 조금 더 있어줘야지 관객을 조금 더 흡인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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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애초에 이 이야기 자체는 상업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. 비오는 공간들이 여백의 미가 있는 영화니까.
음.
그러니까 여백의 미를 채워가는 것들이 보는 사람들이 이제 상상으로서 채워갈 수 있어요. 좋아요. 예. 저는
여백의 미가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?
여백이죠. 공간, 채워지지 않는 공간. 영화에 설명이 없는 거지.
그럼 약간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많겠네요.
설명. 그렇죠.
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.
근데 그게 이 영화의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죠.
어,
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여백에 조금 더 채워넣었어야 된다. 서브 플롯들이.
음,
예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아쉽지 않았을까. 이 영화의 뭐 우스갯소리지만 네이버 댓글을 보니까 영화를 보고 난 다음 내 사라진 시간은 누가 책임지나요?
아, <laughs>
뭐 이렇게 쓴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극장에서 혼자 영화를 봤는데
어,
그렇게 많은 관객은 아니었지만 관객들이 뭐 한 20, 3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사람들의 반응이 되게 탄식이 이렇게 끝나?
어, 어. 아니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가긴 하잖아. 어.
뭐 이런 느낌?
아, 그래요?
왜 여기서 끝나지? 라는 얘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뭐 충분히 그렇게 끝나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한 사람인데 그렇게 끝나간 엔딩으로 가기 전에 조금 더 이야기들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.
아, 아 이거
그러니까 뭐 이게 논리적으로 조진웅이 왜 그 교사가 배수빈인데, 배수빈 배우인데 교사의 그런 어떤 도플갱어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 아이덴티티가 되는 게 있어서 그게 논리적이지 않아도 좋지만 조금 더 subplot이 있어서 관객들이 거기에 감정이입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었으면 좋겠다.
음. 아, 이런 건 제가 같이 보고서 좀 논쟁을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못 봐서 아쉽습니다.
아무튼
재밌을 것 같은데 되게.
계속 생각이 나는 영화예요.
어,
예, 그러니까 영화의 만듦새나
그 시나리오 누가 썼어요? 정진영이 썼나? 오, 대단하네.
배우가 직접 쓴 걸로 알고 있고요.
대단한.
만듦새나 예를 들면 좀 연극적인 어떤 연기 같은 것도 있고요.
이 사람 원래 연극했잖아요, 정진영이.
아니 그렇죠.
음.
그래서 요즘의 영화 결과는 굉장히 많이 달라요. 그런 부분들이 관객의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.
아,
하지만 굉장히 스테레오타이프화된 한국 영화에 일단 잔잔한 돌멩이 하나를 던졌다. 그래서 균열을 일으켰다.
아 그래요.
거기에서 저는 굉장히 의미를 두고 싶어요.
신인 감독상 정도는 받을 수 있을 정도는.
충분히.
아, 그래요?
예. 저는.
음.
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몇 번 보고 싶은 어떤 그런, 예, 그런 게 있습니다.
어,
그러니까 영화적 완성도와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완성도가 그렇게 높다고 저는 생각이 안 돼요.
제
예.
알겠습니다. 자, 내가 요 대목에서 아까 내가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지금 하나만 딱 물어볼게요. 시간이 또 길어질까 봐.
예, 예.
최인규 감독님도 요즘 쓰시는 영화가 약간 경찰 뭐 이런 얘기라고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한국 영화들은 경찰, 형사 이런 게 많나요?
예, 예.
직업이 등장하는 게. 물론 저도 그런 거 좋아하긴 하지만 <laughs> 너무 많은 거 아닌가. 한때 조폭이 많았지만 이제는 결국 형사, 경찰 또 나오고 여기서도.
그 직업의 특성상 이제 영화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요. 그거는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경찰이나 어떤 강력 범죄, 검사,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영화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직업의 특성상 뭐 그냥 일반적인 뭐 행정직 공무원보다는 뭐 그 이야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고요.
아 근데 너무 많이 나와.
더 이상 얘기하지 맙시다.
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지 않냐는 거지 지금.
그거는 뭐 저기 아니 예, 뭐 그거는 저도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뭐 깊게
예. 그러니까 왜 많다고 생각을 하냐고요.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. 많다가 좋다 나쁘다 얘기가 아니라 왜 많아.
지금 얘기했잖아요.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많다.
스릴러? 스릴러? 그러니까 범죄와 싸우는 어떤 선한 캐릭터.
예. 그렇죠. 아니 뭐 선한 캐릭터라기보다는 악한 캐릭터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경찰이 다 선한 것도 아니고 검사가 다 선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게 많다, 영화적으로.
아 그렇죠, 그거. 그렇지. 경찰이.
예, 그리고 한국에서 하드보일드한 영화들이 잘 되는 게 최근에 일종의 뭐 한 지난 10년간의 어떤 흐름이었으니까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멜로나 로맨틱 코미디 이런 것들이 그렇게 한국 시장에서 잘 되는 어떤 장르가 아니니까.
그건 왜 그런 거예요? 로맨틱 코미디나 멜로 같은 게 아니.
그거는 다음에 합시다.
드라마는 아니 근데 드라마는 잘 되잖아. 드라마는. 아 그냥 요거 딱 한마디만 해. 맞아 얘기가 끝났어.
예, 뭐 한마디로 결론 못 내릴 것 같고요. 다음에.
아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.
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
아 멜로가 이게 안 돼요 요즘은 잘?
예, 예. 뭐 잘 모르겠어요, 저는.
한때는 되게 잘 됐잖아요. 보증수표 있잖아 그게.
에이, 그건 아주 옛날 얘기고.
배창호 이럴 때. 이명세, 이명세, 이명세 때만 해도.
<laughs> 예. 아니, 선생님 왜 그러세요?
예?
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아무도 저기 뭐야 그런 세대를 잘 모릅니다.
아 왜? 자 그러면 일단 3부는 여기서 끝내고 조금 쉬었다가.
이거 잘라요.
예.
아니 형, 그걸 질문 던지면.